이천십팔 년 오월 이십구일부터 장애인 고용촉진 및 직업재활법 제오 조의 이에 근거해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이 법정교육으로 의무화됐는데요. 이에 따라 사업장에서 장애인 고용에 따른 부담금 및 장려금에 대한 문의가 많아 해당 동영상을 제작하게 됐습니다. 지금부터 장애인 의무고용제도가 무엇인지 알아보고 이어서 고용부담금 및 장려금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장애인 의무고용제도입니다. 장애인 의무고용제도는 국가 지방자치단체와 상시근로자 오십 명 이상을 고용하고 있는 공공기관, 민간기업 사업주에게 장애인을 일정 비율 이상 고용하도록 의무를 부과해 이를 준수하지 않을 경우 백 인 이상 사업장부터 부담금을 부과하는 제도입니다. 의무 고용률 이상 고용한 사업주에 대해서는 규모에 상관없이 초과 인원에 대한 장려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장애인 의무 고용률은 다음과 같습니다. 국가 및 지자체, 공기업 및 준정부기관, 기타 공공기관 및 지방공기업은 삼 점 이 퍼센트, 오십 인 이상 상시근로자 사용 민간사업주는 이 점 구 퍼센트입니다. 이천십구 년에는 의무 고용률이 올라 국가 및 지자체, 공기업 및 준정부기관, 기타 공공기관 및 지방공기업은 삼 점 사 퍼센트, 오십 인 이상 상시근로자 사용 민간사업주는 삼 점 일 퍼센트를 적용받습니다. 두 번째, 장애인 고용부담금입니다. 장애인 고용부담금은 월별 의무 고용률에 미달하는 인원에 대해 해당 부담 기초금을 부과하는 제도인데요. 산정 기준은 월 부담금은 해당 월 의무고용 미달 인원의 장애인 고용률에 따른 부담 기초액을 곱한 금액이며 연 부담금 납부 총액은 매월 부담금의 연간 합계액입니다. 중증 장애인의 경우 더블 카운트가 적용돼 중증 장애인 일 인 고용을 경증 장애인 이 인 고용으로 판단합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 부담 기초액은 구십사만 오천 원으로 책정돼 있습니다. 이는 장애인 근로자 비율이 사분의 삼 이상인 경우 적용됩니다. 장애인 고용률에 따라 가산되는 부담 기초액은 다음과 같습니다. 사업장의 장애인 의무고용 인원 대비 고용하고 있는 장애인 근로자 비율이 이분의 일 이상, 사분의 삼 미만인 경우 백만 천칠백 원, 사분의 일 이상 이분의 일 미만인 경우 백십삼만 사천 원, 사분의 일 미만인 경우 백삼십이만 삼천 원, 한 명도 고용하지 않은 경우 백오십칠만 삼천칠백칠십 원입니다. 비율에 따른 인원의 소수점이 있는 경우 소수점 이하의 인원은 제외합니다. 예시를 통해 좀 더 알아보겠습니다. 십일월 의무 고용 인원이 세 명인 사업장에서 한 명도 고용하지 않았을 경우에는 의무 고용 인원 삼 인의 월 부담금 백오십칠만 삼천칠백칠십 원을 곱한 금액인 사백칠십이만 천삼백십 원의 부담금을 납부해야 하는데요. 만약 이 사업장이 매월 의무 고용 인원이 세 명임에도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한 명도 고용하지 않았다면 연 부담금 납부 총액은 오천육백육십오만 오천칠백이십 원입니다. 부담 기초액 적용기간은 당해 연도 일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까지입니다. 마지막으로 장애인 고용장려금입니다. 장애인 고용장려금은 월별 상시 근로자에서 의무 고용률을 초과해 장애인을 고용한 사업주에게 장려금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최저임금 이상 또는 임금 적용제외 인가를 받은 장애인 근로자를 고용한 경우에 한해 지원되며 이천십팔 년부터 고용보험법에 따른 고용보험 가입 대상으로서 고용보험에 가입하지 않은 장애인 근로자는 고용장려금 지급 기준 대상에서 제외됩니다. 장애인 고용장려금의 지원기간은 월별 상시 근로자에서 의무 고용률을 초과할 경우 계속해서 지급됩니다. 지급 신청 기간은 다음과 같습니다. 일월부터 삼월까지는 해당 연도 사월 일일 이후, 사월부터 유월까지는 칠월 일일 이후, 칠월부터 구월까지는 시월 일일 이후에 신청하고 시월부터 십이월까지는 다음 연도 일월 일일 이후에 신청할 수 있습니다. 지원 금액은 고용된 장애인의 장애 등급이나 성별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이천십팔 년 기준으로 남성 경증 장애인은 삼십만 원, 여성 경증 장애인은 사십만 원을 지원하며 남성 중증 장애인은 오십만 원, 여성 중증 장애인은 육십만 원을 지원합니다. 한시적으로 지원했던 육 급 장애인의 경우 이천십팔 년도부터 지원 폐지됐습니다. 단 지원 금액과 고용한 장애인 근로자의 월임금 육십 퍼센트를 비교해 더 낮은 금액을 사업주에게 지원하며 고용부담금 시 적용되던 더블 카운트 제도는 장려금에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또한 고용보험법, 산업재해보상법, 사회적기업 육성법의 규정에 의한 지원금 및 장려금을 지급받은 장애인 근로자를 채용한 경우 그 지급기간 동안에는 고용장려금을 지급하지 않습니다. 사업장의 장려금 지급 대상 계산식은 다음과 같습니다. 민간 사업장의 경우 장애인 근로자 수에서 상시 근로자 수에 영 점 영이구를 곱한 값을 빼면 되며 공공기관 및 지방공기업은 장애인 근로자 수에서 상시 근로자 수에 영 점 영삼이를 곱한 값을 빼면 됩니다.
백인 사업장의 경우 백에 영 점 영이구를 곱한 값에서 소수점을 올립니다. 즉 이 사업장은 장애인 근로자 세 명을 고용할 시에는 지원금을 신청할 수 없으며 네 명을 고용한 시점부터 한 명분의 장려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애인 의무고용제도와 고용부담금 및 장려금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더 자세한 내용은 오쌤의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을 통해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직장 내 장애인 인식개선 교육이 의무화됨에 따라 장애인 인식개선에 대한 관심이 어느 때보다 높아지고 있죠. 부디 이 관심이 장애인과 비장애인의 보이지 않는 경계를 무너뜨리는 계기가 되길 기대해봅니다. 컨텐츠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